대치동에 가려고 삼 호선을 타러 왔습니다. 대치동. 안녕. 오늘은 어디 가시죠?
오늘은 대치동 피자헛을 갑니다.
왜죠?
피자 먹으러?
<laughs> 아, 오늘 피자헛은 리모 피자를 먹을 거고요. 미리 포장해 간다고 예약도 했습니다. 일 미터 피자라 했거든?
일 미터?
어. 박스가 일 미터라 했는데 그 안에 피자도 그래도 <coughs> 그 정도 있지 않을까?
응. 응.
많이 기대가 되시나요?
네.
어떻게 먹을 것인가요?
이렇게 겹쳐가지고.
겹쳐서. 오빠는 할 수 있어.
응.
짜자잔. 안녕하세요. 저 그 픽업하러 우와, 이만한가 봐. 헐, 대박.
이거 조심히 들고 가셔야 돼요. 아, 네네. 이렇게.
아, 감사합니다. 진짜 크다.
이게 일 미터요?
진짜 상자가 일 미터라 그랬어.
도둑 같아.
가져갈게.
아,
좀 특이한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좀 특이하다.
그지? 이 배달은 어떻게 해?
배달 안 돼. 방문밖에 안 된다 그랬어.
아, 진짜? 지하철에 피자 냄새 가득 차는 거 아니야?
사람 많으면 이거 우리 어떻게 타? 누가 보면 선물인 줄 알겠다.
빨리 먹고 싶다.
난 빨리 열어보고 싶어. 얼마나 길게 가득 담겨 있을까? 오늘 점심 다이어트 도시락 먹었는데
나 닭가슴살 하나 먹었는데.
모두 다 이걸 위해서 점심을 엄청 조금 먹었지. 그래서 오늘 이거 다 먹어도 되지.
맞지, 맞지.
되지, 되지.
맞지, 맞지. 오늘 운동 안 가도 수평을 유지해야 해.
근데 코 옆에 있으니까 냄새가 더 나지 않아?
어?
<laughs> 받아줘? 잘하네. 오늘 영상의 비지엠은 비오의 리무진?
네, 여기 리무진.
리무진. 비오의 리무진?
그 리, 리모워스 사인이 도대체 무슨, 무슨 말인가 했네.
<laughs> 좁지?
응?
좁지?
이 가로로 하면 아무도 못 지나가.
진짜. 이렇게 하면 오빠가 그냥 다 길막하고 가는 것 같아. 뜯어볼까?
뜯어보자! 가자!
짜라란!
우와.
오!
와, 대박.
짜라란!
한입 뚝딱이겠다.
진짜 네모 피자네. 먹어볼까? 일단 하나는 그냥 먹어봐야지.
응.
짠! 음, 얇네. 진짜?
응.
음. 음. 완전 페퍼로니 소스 가득이네. 아, 여기 치즈 추가 되나?
여기에?
응. 안 되겠지?
응.
음. 음! 오빠 치즈 소스 진짜 맛있어.
맛있어?
응. 음, 다음은 이거 무슨 피자지?
아닌가?
음! 이렇게 한 입 다 넣고 싶다. 워킹처럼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음! 맛있다.
아니야?
음.
그루에르 퐁듀.
음.
알지?
음. 음.
아무튼 새로운 거. 음! 나 올리브 진짜 좋아해. 근데 올리브 향 대박이다.
음.
역시 소스는 이게 제일 맛있는 듯?
진짜?
이게 뭐라 했지? 치즈 소스?
음. 치즈 크러스트.
맛있어. 벌써 여기 다 한 줄 다 먹어가.